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과 앞섬, 우리 이제 단처리를 한번 해줄 거예요. 몸판에 있는 단처리를 한번 다 해줄 건데, 와, 상당히 이게 조금 긴 여정이에요. 짧은뜨기 딱 세 단만 돌아가고 피코뜨기 들어가면 되는 거지만, 이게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이게 지금 겉면입니다. 겉과 겉에, 겉에서 이쪽으로 시작하면은 우리가 이제 거꾸로 뒤로 잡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자, 윗방향을 보면서 잡아 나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진행을 하고 쫙 한 바퀴 돌아왔을 때 어떻게 가야 돼요? 여기서 라운드 처리하면서 또 올라갔어. 여기 앞에 넥라인, 뒷목 라인, 앞섬 다시 내려오면서 다시 이렇게 왔을 때가 한 바퀴인데 죽음이죠. 세시를 연결해 주세요. 여러분 이거 밑면 같은 경우는 일 대 일의 비율로 다 집어넣게 되면요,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얘가 칸수가 늘어나면은 약간 부채꼴로 펴지는 경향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자, 밑단 같은 경우는 한 코를 줄이겠습니다. 자, 우리가 네 개 가지고 세 개 뜨고 사슬 넘기고 하나 뜨고 사슬 세 개 넘기고 하나 뜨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잖아요. 일단은 시작은 짧은뜨기 두 개로 시작을 다시 하고요. 자, 여기다가 하나, 세 코가 모아져, 세 코 떠져 있는 곳에다가 한 코 넣고, 옆에 긴 네모에다가는 여긴 사슬, 사실, 사슬이 사실 하나, 둘, 세 개가 있지만 우리는 두 개씩만 넣고 가도록 할게요. 편안하게. 아, 근데 만약에 두 개씩만 넣고 조금 한 여기 반까지, 방금 저처럼 여기 반까지 왔는데 딱 내려놓고 보니까 여기가 막 이런 식으로 항아리 같이 오므라지는 경향이 보인다 하면은 진행하지 마시고, 그런 분들은 세 개씩 넣는 게 맞아요. 그런 분들은 꼭 세 개씩으로 수정을 해주세요. 한 코에 하나씩 일 대 일의 비율로 세 개를 넣었더니 부채꼴 같이 펴져버려. 아, 그거는 줄여야 되는 거야, 이렇게. 대신 줄이되 악력을 편안하게 느슨하게 가겠죠? 일단은 가야 할 길이 너무나도 먼 관계로, 자, 이렇게 큰 네모에다가는 짧은뜨기 두 개, 가운데다가는 하나, 이런 식으로 넣으면서 계속 반대편 여기 모서리 끝까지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그래야 다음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끝에 왔죠? 아, 끝에 왔네. 자, 보면은 여기 끝에 두 코 걸려 있고 이 앞쪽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개, 세 개 건너뛰어져 있는 곳이 만날 거예요. 자, 여기서는 마지막 여기 세 개짜리 하나 해주고 앞에 있는 여기 네모에다가는 두 개 똑같이 해주고 하나, 둘 해주시고요. 앞에 보면은 여기 이제 기둥코로 올라간 곳이 있어요. 여기 여기 큰 네모, 그치? 여기 여기 사슬로 올라갔던 거 끝라인 여기다가는 짧은뜨기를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저렇게 세 개 해주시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딱 편물을 쫙 보면은 하단이 이렇게 일자로 깔끔하게 쭈그리거리거나 우글거림 없이 일자로 쭉쭉쭉 와줘야 돼요. 다시 이제 앞섬 앞에 위로 이제 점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요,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우리가 기둥코를 세 개씩 하고 올라갔잖아요. 사슬 세 개를 하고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세 개씩 다 집어 넣을 수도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또 늘어져요. 여기가 이렇게 펴진단 말이야. 자, 다시 올라갈 때도 이제 올라갈 때인데 올라갈 때도 여기 두 개, 세 개 해줬죠? 여기 다시 두 개 한번 넣어볼게요. 두 개씩. 기다란 기둥코에다가 이제 매 코마다 이렇게 기둥을 통째로 걸어서 두 개씩 짧은뜨기로 올라가 줍니다. 살짝 단단하게 잡아주는 척 이렇게 각이 예쁘게 딱딱 서주면 맞아요. 두 개 두 개씩 했을 때, 올라갈 때. 근데 두 개 두 개씩 하다가 너무 쪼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 만약에 두 개 두 개씩 했는데 막 이렇게 쪼여. 옷이 이렇게 딱 폈을 때 일자로 펴지는 게 아니라 약간 당겨진다고 해야 되나? 자, 이렇게 당겨지는 느낌이 들 때는요, 중간에 세 코로 한 번씩 랜덤으로 추가해 주시면 되세요. 말을 너무 많이 했나 보다. 자, 앞선 마무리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렇게 두 코씩 해가지고 목둘레까지 돌아가지고 반대편 하단까지 다시 오겠습니다. 자, 올라가다가 이렇게 큰 구멍이 만날 때가 있어. 같이 똑같이 떴을 테니까요. 자, 이렇게 도안상으로 여기가 이렇게 큰 구멍이 생겼을 경우에는요, 얘는 두 개 하면 너무 쪼여지겠죠. 이런 경우는 랜덤으로 센스 있게 세 개 넣어주세요. 네. 자, 그 외에 일반적으로 올라간 것들은 다 두 개씩입니다. 도저히 두 개로 안 건너질 것 같은 단이 있잖아. 도저히 두 개로는 이 고개를, 이 고개를 못 넘어가겠는데? 하는 것들은 그거는 세 개를 해주면 돼요. 지금 또 마찬가지예요. 또 가다 보니까 이렇게 짤막짤막한 기둥들은 괜찮은데 유난히 큰 기둥들이 있어요. 이렇게 얘는 세 개로 넘어가세요. 제일 괜찮은 방법은 올라가면서 이렇게 쭉 중간중간 좀 자주 자주 처음 코 잡는 거니까 지금 진동둘레 우리가 지금 우리가 라인 코 잡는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만큼은 책상에 이렇게 딱 놓고 각이 내가 원하는 대로 똑바로 올라가고 있는지 체크하시면 좀 더 좋아요. 너무 크다고 해서 세 개, 세 개, 세 개 다 넣으면 또 늘어지니까 여기 세 개 넣고 여기는 두 개 넣고 여기 세 개 넣어야 될까 말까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해가면서 조금 단처리는 살짝 랜덤으로 해주세요. 그래도 기준은 두 개씩입니다. 어깨 꼬이, 어깨 박음질 한 곳을 지날 때는 한 코 하나씩 넣어줬는데요. 그 다음을 지나고 나면 이제 편물 다시 한 코 하나씩 구간이 나와요. 이렇게 이 구간이 다시 나와요. 이렇게 깔끔한 구간이. 그러면 얘네는 그냥 한 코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 자, 어깨 갖다 내려왔더니 우리가 지금 다시 앞에 여기 기둥코 올라갔던 구간을 다시 만나게 되죠. 여기도 두 개를 기본으로 다시 내려가면 됩니다. 똑같이 내려가서 여기 시작했던 곳에서 한번 다시 만나고 설명 또 한번 들어갈게요. 자, 끝에 왔다. 어, 아까 우리 여기 두 개로 넘어갔죠? 자, 그리고 다시 여기 만났어요. 밑에는 두 개인 거고 여기 첫 번째 기둥은 세 개여야 돼. 뭔지 알겠죠? 여기 여기 밑에 여기 선 하나 있는 곳은 여기는 세 개가 들어가야 돼요. 짧은뜨기 세 개. 자, 해주고 여기 기둥코 누워있는 곳에 들어가서 다시 이렇게 한 단 마무리. 기둥코 한번 더 해주세요. 기둥코 안 하고 빼뜨기 없이 진행을 해도 되긴 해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데 그냥 저는 해주도록 할게요. 아, 하지 말까? 자, 여기까지 했어요. 그럼 한 바퀴 왔죠? 자, 지금부터 두 번째 단은 이랑뜨기로 갈 거예요. 이랑뜨기로. 뒷가닥만 잡아가지고 일 번 코로 넘어갔어. 바로 짧은뜨기로 가는데 이랑뜨기로 뒷가닥만 잡고 가세요. 이런 식으로. 알겠죠? 그래야 더 유연하고 부드럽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거는 한 바퀴 쭉 가는데 체크 포인트는 딴 거 없어. 다 한 코 하나씩이야. 여기 가슴 라인에서 V넥 파지는 곳 있죠? 여기 끝에서도 늘림코가 한번 있어요. 그러니까 염두에 두시고 일단 한 코 하나씩 전체적으로 쭉 가볼게요. 반대편 모서리까지. 여기 사이드에 세 코 늘어났던 거 있죠? 여기 이쪽 모서리하고 이쪽 양쪽 끝 모서리. 여기 세 개씩 세 개씩 넣었던 곳. 자, 이제 라운드 두 번째, 두 번째 라운드 가다 보면 모서리에서 두 코하고 세 코 같잖아요. 두 코, 세 코. 그러면 얘네를 두 코는 그냥 두 코로 떠주고, 자, 여기서 첫, 세 개 갔던 거에서 첫 번째 코에다가만 세 개 다시 넣어주세요.
한 코에 세 개. 여기도 라운드로 한 번 더 늘린 거예요. 자, 그 옆에는 나머지 다시 한 코에 하나씩. 앞섬 라운드, 앞섬 밑에 곳은, 밑에 쪽은 이렇게 가운데서 한 번씩 다시 더 늘어납니다. 다음 단도 마찬가지죠. 그럼 여기 세 개 늘렸던 곳에서 가운데 코에다가만 세 코 한 번 더 하면은 이쪽 라운드는 다 마무리가 되는 거고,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라운드에서 두 번째 여기 돌리는 거에서 포인트는 여기 밑단 라운드 처리랑 앞에 V넥, V넥 한 번 더 늘리기 그거 있어요. 이 V넥을 향하여 한번 또 올라가 봅시다. 여기까진 가야 돼. 여기 여기. 자, 밑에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살짝 꺾어지는, 꺾어지는 첫 번째 이제 단 처리했던 구간을 만나게 돼 있어요. 여기서 중심코에다가 한 코에다가만 두 코 늘려주기. 한 번 더 넣기네. 보자. 저는 딱 보니까 여기야, 여기. 그냥 튀어나와 있어. 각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꺾이거든요. 거기서 여기야, 여기. 안 해줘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여기다가만 두 코 넣어주고, 두 코 넣어주고 올라갈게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이제 전부 다 한 코에 하나씩 똑같아요. 쭈루루루르 가서 한 바퀴 돌고 내려오면서 반대쪽도, 내려오면서 반대쪽도 여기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위에다가 여기 튀어나와 있는 곳에다가 두 코 넣어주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여기 끝에다가 세 코 넣어주고서 얘하고 만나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한 코 하나씩 똑같이 또 와주시면 돼요. 두 번째 단하고 똑같이. 아, 거의 끝까지 다시 왔어요. 시작했던 지점. 여기 한 번 더 보고 잘 보이죠? 자, 여기 밑에 두 번째 단에선 빼뜨기 없이 진행을 하면서 여기가 끝이잖아요. 그럼 이 앞에 있는 코가 세 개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그쵸? 여기 하나, 두 개니까 여기가 이쪽 끝에 있는 네모에서 일, 이, 삼, 아래로 일, 이, 삼, 여기 삼 번 여기다가 세 개 찔러주시면 되세요. 일단은 한 코 하나씩 가다가 자, 왔어. 여기다가 세 개를 넣으란 이야기였어. 자, 세 개를 넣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자, 여러분 세 번째 단에서도 계속 한 코 하나씩 똑같이 진행해 주는 겁니다. 자, 포인트 늘리는 구간은 정해져 있죠. 지금은 안 늘리고 그냥 왔지만 이따가 갔다가 돌아오면서 여기 이 세 코 중에 정 가운데 코 여기다가는 세 코를 한번 더 넣어 주셔야 되고요. 반대편 이쪽 모서리를 다시 가게 되면 쉬워 이번엔, 그치? 하나 둘 세 개가 한 코에 걸려 있잖아요. 그 중에 가운데 코에다가도 세 개. 자, 위로 살짝만 올라가면은 여기 이렇게 각이 지는 공간, 각이, 각이 지는 공간에 두 코 들어간 곳이 있을 거예요. 그 두 코 들어갔던 것까지도 그냥 한 코 하나씩이니까 모서리, 이 라운드 끝에서만 세 개, 세 개 들어가는 거 주의하고 나머지 다 그냥 한 코 하나씩 삥 돌려갖고 오세요.
자, 이제는 이제 끝단 다 둘러주고 있고요. 이제 마무리는 이렇게 피코뜨기로 레이스처럼 이렇게 다다다다닥 다다 피코뜨기 들어갈 건데요. 보이죠, 이 느낌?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 시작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오면은 마지막 코 세 개 늘어났던 곳에서 세 번, 한 번 더 늘려준 다음에 하나, 둘, 셋 해주고 옆으로 마지막 한 코 해주면 이쪽 단도 끝이 나죠. 일단 옆에다가 빼뜨기 한번 해주세요. 바로 옆에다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자, 세 개 해주고 바로 옆 코에 내려가서 빼뜨기 한번 더 해줍니다. 빼뜨기로 연결. 이게 세 개짜리 산의 높이에요. 이만큼이. 그것이 모아서, 모아놓고 보면 요 정도의 높이인 거예요. 이렇게 요 정도 우글우글. 자, 나는 엄청 러플러플 사랑스러운 디자인 입고 싶어요. 그럼 다섯 개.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에서 만약에 옆 코에다 찔러보자. 빼뜨기로 연결해보자. 자, 세 개짜리와 다섯 개짜리의 산 높이는 이렇게 틀려져요. 모아놓고 보면 얘가 훨씬 러플러플해 보이겠죠? 얘 같은 경우는 소심하게 아까 같이 아기자기하게 진행하는 스타일이고, 요런 식으로 다섯 개씩 다다다닥 다닥닥 하는 거는 완전 진짜 공주님 돼버리는 거고요. 하나, 둘, 셋 해주시고요. 바로 옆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 자, 그리고 한 칸 바로 옆으로 빼뜨기로 이동하세요. 다시 빼뜨기 하나 옆으로. 여기서 사슬 다시 세 개. 하나, 둘, 셋 해주고 다시 옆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 했죠? 한 코 옆으로 다시 이동해요. 또 빼뜨기, 빼뜨기로 이동을 합니다. 다시 하나, 둘, 셋. 아이고, 셋. 빼뜨기 연결. 옆으로 빼뜨기로 이동. 사슬 하나, 둘, 셋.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러플러플한 디자인을 소심하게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줄 건데요. 일, 이, 삼. 자, 옆에다가 연결. 또 한 칸 옆으로 이동. 다시 사슬 하나, 둘, 셋. 연결. 자, 이제 전체 두르는 거. 이제 전체 각 잡아서 돌아, 돌아가는 게 이 피코뜨기로 전체 방금처럼 한 바퀴 다 돌리고 오면은 이것도 끝이 납니다. 한번 같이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한 바퀴 쭉 돌려갖고 오세요. 아, 진짜 이쁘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피코 처리를 다 해줬으면요. 이렇게 이렇게 해줬죠?